날마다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9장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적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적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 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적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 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재단 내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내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며 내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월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다섯째 나팔이 울리자 사람의 얼굴 모양을 한 황충들이 무적행에서 올라옵니다. 이 짐승들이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합니다. 이 사람들은 고통이 심하여 죽기를 원하나 죽지는 않고 그 극심한 고통에 다섯 달 동안 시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당한 첫째 화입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사자 머리를 한 마병들이 사람의 3분의 1을 죽입니다. 이 끔찍한 재앙에서 겨우 살아남은 자들은 자신들의 행위를 회개하기는커녕 다른 방법으로 살 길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재앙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행위를 묘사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20절과 21절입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로 요한계시록 9장을 읽었습니다. 천사가 다섯째 나팔과 여섯째 나팔을 불때 일어나는 현상들을 보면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말씀을 들여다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무적갱에서 올라오는 황충도 손댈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회개하지 않는 것도 봅니다. 우리에게 회개할 마음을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부족한 것들 보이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인치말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